안녕하세요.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오늘 다섯 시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원래 여기 앞에 있는 우오덴이라는 어, 맛집에 가려고 했거든요. 제가 어제 생각보다 술을 좀 많이 마셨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좀 국물이 땡기는 거예요, 지금. 또 여기 캐널시티에 가깝지 않습니까? 캐널시티에 이치란 라면 있잖아요. <laughs> 갑자기 그 이치란 라면 국물이 엄청 땡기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열한 시 오픈이더라고요. 그래서 열 시 거의 딱 맞춰서 체크아웃을 하고 그냥 캐널시티는 열 시 오픈이니까 가서 좀 다른 거 구경하다가 다 바로 라멘 호로록 해장을 하고 카페랑 좀 갔다가 짐 찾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호텔이 진짜 좋은 게 체크아웃 하고 나서 짐을 맡길 수가 있어요. 좋죠? 저는 이걸 들고 다녀야 되나 아니면 뭐 하카타역 쪽에 좀 미리 갖다 놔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호텔에서 맡겨준다고 하니까 원래 제 계획도 이 근처에서 노는 거라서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출발해보도록 합시다. 고! 진짜 건너편인데 벌써 사람들이 줄을 막 서고 있어요. 저는 안 먹을 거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캐널시티 가볼까요? 어, 오십 분부터 입장했어요. 짠! 라면만 먹을 겁니다.
前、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짠. 해장 이치란. 국물부터.
치킨이야? 어, 치킨. 아니야, 이거 돼지인데. 아, 그래?
음.
이치란. 근데 역체감이 아주 그냥 신신 먹고 이거 먹으니까 신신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신신 먹을 듯. <laughs> 그리고 여기 점프샵 있어서 점프샵 갈 거예요. 짠. 구경. 어, 아는 애들이다. 수수회전. 이거 귀엽다. 삼백오십. 역시 나나미 인기 많아. 어, 귀칼이다. 귀여워. 어, 체인소맨도 있다. 스티커만 몇 개를 사갈까나. 짠. 소소하게 구매. 이거 옆에 있는 산리오. 귀엽다. 삼백오십이? 이게? 왜 이렇게 싸죠? <laughs> 믿을 수 없음. 헐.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헐. 열쇠랑 키랑. <laughs> 귀여워. 이제 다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다리 아파서 카페를 가려고요. 지금 가는 데는 카페, 완전 카페는 아니고 일본 정원인데 앉아가지고 차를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잠깐 가보려고요. 여기 앞에 신사가 있어가지고 어, 분위기 엄청 좋아요. 좀 이따 구경해야겠다. 여기 벽이 제가 갈 정원입니다. 이름이 라쿠스이엔이라는 곳이고 입장료 백 엔, 말차랑 약간 간식 같은 거 엄청 조그만한 거 하나 주던데 오백 엔 추가하면 먹을 수 있대요. 분위기 되게 좋더라고요. 어머 깜짝아. 어머 깜짝아. 어머, 어머, 어머. 아. 왜 내 앞을 막고 있니? 저리 가렴. 우와. 줄기 피해서 가기. 짠. 이렇게 생겼고. 아, 예쁘다. 저 사람들이 별로 없으면 좋겠는데 방금 앞에 두 분도 들어가셨어. 이쁘다. 어, 그림처럼 찍어가야지.
오, 이쁜데? 와, 조용하구만요. 저, 저 건물 안에서 먹는 거랍니다. 짠. 정원은 진짜 작죠? <laughs> 너 아까랑 같은 애니? <laughs> 음. 우와. 와, 이거 짱 커. 얘 거의 저의 몸통만 한데요? 둘러보기 끝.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차를 마셔야겠어. 오. 들어가면 되나? 음, 이걸 드려야 하네.
あ、はい、どうぞ、はい。
아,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ちらがいいですか？
아, 음.
いいですか？はい。ここは。
음. 여기도 좋네요. 저, 저 토요일 토리에서 찍고 싶었답니다. 음, 간단하게 보기만 하고 갈게요. 짠! 여기가 카페 또라문입니다. 골드 플로. 오.
오, 그림도. 짠. 블랙 라떼. 푸딩. 완전 진짜 블랙이에요. 신기하다. 무슨 맛이지? 맛은 그냥 라떼 맛이에요. 푸딩, 푸딩. 푸딩이 엄청 부드러워. 이 풍경도 이제 마지막이네요. 이제 호텔에서 짐을 다시 가져가가지고 공항으로 갑니다. 여러분, 곤약 젤리 기내 안 되거든요. <laughs> 근데 저 여기인지 몰랐다가 가가지고 지금 먹으려고요. <laughs> 하나씩은 괜찮지 않나? 이거 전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 하나씩 먹어. 음, 옆에 분한테 좀 나눠드릴까요? <laughs> 안 주신대. <laughs> 버려야 되나? 여기에 닷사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 샀어요. 한 오만 사천 원?